이거 제작이 제작 메뉴가 아예 안 뜨네. 음, 망치가 없어서 그런가? 음, 망치, 망치가 어디 있더라? 다 그냥 몰아 때려 넣어가지고 여기 있다. 어, 뭐야, 총소리다. 음, 망치를 끼니까 나오네요. 음, 문. 아, 못. 아, 깜. 못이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못이 이거밖에 없나? 모사 나와라, 못. 못이 어디 있을까? 모사 나와라. 어, 못이. 모사 나와라. 왜 못이 없어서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나? 그 흔한 못이. 아, 차 안에 있나? 어, 과거의 나 전생이라고 해야 되나? 음, 못상자 여기 있다. 어, 여기로 한번 가볼까? 어? 아, 뭐 잠겨있어? 한 번도 안 열었구나. 가면서 문 한번 열어주고요.
이번엔 진짜로 문을 만들어 봅시다. 오, 아, 문 틀도 있어야 돼? 벽으로 만들면 안 되나? 음, 벽으로 만들자. 오, 제가 건설 같은 건 많이 안 해봤는데 이런, 어, 어떻게 하더라? 어, 있다. 나무벽 만들기. 여기 문 있으니까? 오, 오, 문 만들었다. 아, 문이 아니고 벽. 아이고, 이게 어떻게 구질구질하네. 어이구, 나 봤다. 아이고, 거기 가면 안 되는데? 끊어 먹을 텐데. 아이고, 이런. 우선 야구 빠따를 들고 들어와, 들어와. 음, 문 열어두니까 어, 이게 빨리 이놈 한 명 죽여버려야겠다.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이거 뭐 이렇게 많아졌어? 아, 이게 한 무리가 있구나, 완전히. 이럴 경우에 또 방법이 있죠. 이 정착지의 장점. 도망가기 수월하다. 이쪽에 없고, 여기 날 본 다음에 도망가자. 담 넘어가기. 메롱메롱. 야구르지 까꿍. 어, 여기서 때려지나 근데? 어, 어, 때려진다. 이야. 어, 이거 엄청난 발견인데요? 어, 아, 우선 이놈부터 잡아야겠다. 아, 이게 야구방망이가 사정거리가 길어서 될 것 같아요. 거기 두 명? 두 명 정도? 어, 맞네.
아이고, 다 듣고 왔구나. 뛰어가죠. 넘어가라. 못 넘어오겠죠? 어, 여기 못 넘어오죠? 다시 이놈들 여기서 때려잡을 수 있나? 오, 이런 초얍삽이가 있었다니. 음, 완전 초얍삽이네. 그리고 걸려서 못 와. 들어와, 들어와. 야, 어, 어, 아. 어이, 깜짝이야. 초얍삽이네. 아, 이제부터 여기로 다 몰고 와서 뭐 충분히 만들겠는데요? 음, 뭐 좋은 거 없나? 오, 사막. 오, 자, 가죽 장갑 개꿀. 음, 청바지도 한번 갈아입어주고. 청바지가 있었는데. 음, 더러우니까. 음, 아, 이거 세탁. 어, 어, 돌아왔어. 아니겠죠? 여기 그, 그 멀리 있던 놈들 다 가져온 건 아니겠죠? 음, 뭐 이 정도쯤이야. 빨리 잡죠. 지금 약간 지치긴 했어요. 음. 어, 또 이렇게 정착지 주변에 약간 좀비들을 정리해줬어요. 어, 아, 이거 또 있겠네. 두 마리, 이쪽도 다 정리해버리죠. 어, 아니구나. 어, 진통제. 어, 담배. 이 친구들은 다 잡아야겠죠, 그래도. 두 명.
음, 이 친구 어디로 가지? 방향이 좀 이상한데? 어, 좀 위험하네? 한번 더 오는데 빨리 잡아야죠. 주의 없고. 어, 아, 졸림 떴네요. 가죠. 근데 저기 뭐 문이, 문이 아니고 벽이니까 그래도 못 오겠. 한번 여기서, 아, 밖에 보이나 보네. 이 친구들 잡아야겠다. 벽 부서지겠네요. 아, 피곤함까지 떴는데. 야, 여기 나 있잖아. 여기 뒤에, 뒤에, 어, 뒤에 나 있어. 밖으로 유인한 다음에 등에 뭐가 박혀있죠? 없고. 버터칼 있었는데? 야, 나 여기 있잖아. 일로와. 아, 이 친구 참. 어, 일로와, 일로와. 음, 일로와, 일로와. 이 친구도 등에 뭐가 꽂혀있는 것 같죠? 아닌가? 가위네. 가위. 이 벽이 좀 강했으면 좋겠는데. 자야겠죠, 이제? 아, 또 있어. 끝도 없어, 좀비들이. 어? 야가오마이 수명을 다 했죠? 좋았어. 여기 창고 안에 좀비 없겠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 아, 이제 무기가, 어... 소파에서 자도록 할게요. 아, 이 층에서 차라리 낫겠다. 어, 뭐야? 아니, 왜 안 죽어? 아, 나 여기 안에서 좀비가 나면 잠을 어떻게 자? 이쪽 의자에서 한번 잠을 자볼게요. 아! 옥상에서 못 자나? 설마 죽지 않겠죠? 아, 배고프니까 뭐 좀 먹고 잠 자죠.
어, 아, 갈증 뜨네. 아, 또 새벽이네. 어, 물이, 아, 여기 깜빡했네. 그리고 아예 불을 켜버리죠. 이제 뭐, 음, 못 들어오지 않을까요? 이 친구, 아, 밥 우선 먹고, 아니다. 짐을 좀 버리고, 아, 여기 문에도 바리게이트 하나 치죠. 창문에도. 어? 판자가 없나? 판자 하나 가지고 와서 문에 바리게이트 하나 치고, 음, 여기 뭐 별의별 거 다 있네요. 여기 하나 막아주고, 바리게이트 설치. 음, 이쪽 문도 하나 설치. 아, 그리고 책가방에 있는 거 다 옮겨주고, 드디어 제가 만든 레시피를 쓸 때가 왔습니다. 아, 아니구나. 내가 음, 어, 나무창. 음, 나무창 하나 만들죠. 나무창을 등 뒤에 걸-, 등에 매주고, 아, 요게 부엌칼이 나무창을 만드는 데 쓰이는구나. 부엌칼은 하나 챙겨야겠네요. 아, 그리고 이 여행용 가방을 만들 바늘하고 실이 필요하네. 아, 바늘. 바늘하고 실만 구하면은 어, 책가방 두 개를 합칠 수 있죠. 이건 제가 커스텀한 제작법입니다. 음, 이 좀비 마음에 안 드니까 시체를 들쳐매죠.
음, 좀비가 없네요. 시체를 해제. 그리고 창을 매죠. 올라가서, 음, 여기도 불 켜버리죠 그냥. 아, 천이 없네. 트렁크에, 어, 아, 여기 한 명 있죠? 좋아요. 인형? 아, 트렁크에서 짐이 많네. 아, 천을 세 개만 가져오고, 이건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해야겠어요. 먹을 거, 아, 먹을 거만 가져와야겠다. 먹을 거는 가져와야겠지. 냉장고에 넣어야 되니까. 냉장고에 넣고. 어, 깜짝이야. 뒤에 누구 온 줄 알았네. 아이고, 아이스크림 녹았네. 아이스크림 다시 얼겠죠? 그리고 뭐 요런 소독약 하나 챙기고, 먹을 거 통통 두네요. 음, 아, 여기 열고 들어갈 수 있죠? 어, 넣고 녹은 아이스크림. 아, 그리고 밥을 하나 먹고. 아이고, 다 먹어버렸네. 아이고, 요리해야겠는데. 이거는 맨손에 착용. 여기다가 신발 버려버리고 요리 한번 하고 나갈 준비하죠. 그 침대를 하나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티비를 가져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티비, 티비를 한번 설치를 해볼까? 한 사십오 분? 청바지 이거 다 너덜너덜해졌네. 이거 가, 이거 갈아입어야겠네요. 청바지가 있을 텐데. 음, 있죠? 음, 이거는 갖다 버리고, 여기에 좀 쓸데없는 것들 치우죠. 만화책.
펜. 그 쓰레기통 치우고, 음, 이것도, 이거, 이거 그냥 분해해버리죠. 음, 목공 레벨도 올릴 겸 의자도 갖다 버리고 이 층을 좀 정리해야겠어요. 음, 이거 뭔가 나오네요, 이렇게. 이것도 의자도 떼버리고, 어, 매우 무거운 무드를 떴죠. 창문에 커튼 쳐주고, 이래도 나갈 수 있나? 오, 좋네요. 그리고 여기도 다 덧대버려야겠네. 불 켜놨으니까. 요리가 됐죠. 전자레인지는 시간이 되면 저절로 꺼지기 때문에 불은 나지 않아요. 무거워서 달리기가 좀 느리네요. 지금 내려가서 이거만 빨리 하고, 여기 문도 바리게이트를 치죠. 음, 하나만 쳐놓고, 지금 아직도 안 익었어? 지금 판자 좀, 좀 한 번씩 다 더 메꿔야겠네요. 바리게이트를 하나씩 더 설치해주고, 두 개. 아, 이 쓰레기통은, 음, 요리된 거 있고, 음, 자리가 좁으니까 꼭 필요한 거 몇 개만 챙겨가죠. 응?
음, 소금, 기름통. 기름통은 두죠. 음, 망치 있고, 여기서 챙길 게 있나? 반창고, 붕대. 어, 마요네즈가 이게 신선한 마요네즈가 있는 걸로 상한 마, 상할 수도 있나 보네요. 저거는 그러면은 거기 넣어야겠네요. 아니, 후추를 내가 안 가지고 있었구나. 여기에, 어, 마요네즈랑 머스타드 냉장고에 넣어주고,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잠시 동안 차에 있는 짐을 일로 옮기는 걸 하기 전에 티비 먼저 설치하죠. 티비를 어디다 설치하지? 아, 우선은 그냥 아무데나 설치하죠. 티비가 분명 여기 챙겼는데 내가? 음? 아, 여기 있다. 티비 챙겼죠. 그리고 뭐 나머지는 모두 줍죠. 짐 정리는, 아이고, 짐 정리는 제가 조금, 음, 따로 빨리 감기를 하거나 그냥 넘겨버릴게요. 티비만 설치하고. 어이구, 큰일 나겠네. 무거워서. 바로 설치해버리죠. 티비는 여기다가. 아, 이거 아닌데? 음. 티비가, 티비는 우선 갖다 놨어요. 그리고 짐을 이제 좀 옮길게요.